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죠, 제네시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이십삼 년식 G 구십, G 구십 모델 시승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앞서 제가 이십이 년식 G 구십 시승기는 전달드렸었는데 이십삼 년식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바뀐 부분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별로 안 바뀌었어요. 연식 변경이기 때문에 따로 뭐 minor change, facelift거나 full change가 아니라 그냥 연식만 바뀐 거기 때문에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게 바뀐 건 아니고 powertrain 쪽에서의 변화, 그리고 휠 디자인에서의 변화, 이렇게 두 가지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powertrain의 변화는 어떤 거냐면, 기존의 이십이 년식 G 구십에서는 long wheelbase 모델에서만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라는 그 powertrain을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전동화 powertrain을 long wheelbase에서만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죠. Standard base, 즉 숏바디 모델에서는 그냥 순수 내연기관 브이 식스 삼 점 오 터보 모델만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G 구십이 처음 나왔을 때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아쉬워하셨던 부분은, 아, powertrain의 다양성이 조금 부족하다, 아니 플래그십 세단인데 삼 점 오 터보 하나만 제공해주는 건 너무 좀 그렇지 않냐라고 해서 다른 브랜드들의 플래그십 한번 볼게요. 뭐 칠 시리즈나 S클래스 같은 경우 칠 시리즈는 full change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현재는 가솔린 엔진만 있지만 디젤 엔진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디젤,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렇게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쟁 모델 대비했을 때 powertrain 엔진의 선택권이 너무 적다라는 것이 개인적인 아쉬움이자 많은 분들께서도 아쉬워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에서도 그걸 인지를 했는지 이번에 연식을 바꾸면서 기본 standard wheelbase, 즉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숏바디 모델에서도 long wheelbase에서만 선택이 가능하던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를 선택할 수 있게끔 선택권을 넓혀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의문이 생기시겠죠. 어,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는 어떤 기능이지? 어떤 기능이길래 이번에 새롭게 이십삼 년식에 추가가 되었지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옵션은 추가적으로 육백만 원을 지불해야 넣을 수 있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차량 가격에 비하면 육백만 원이라는 금액의 비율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절대적으로 금액만 놓고 보면 저렴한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 육백만 원을 추가해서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로 선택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난 그냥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탈래 라고 결정을 하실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승기는 제가 앞서 이십이 년식 G 구십에 대한 시승기에서 뭐 다양한 부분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엔진 부분과 승차감 부분에 조금 집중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네시스 G ninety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브랜드, 즉 국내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럭셔리하고 가장 비싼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플래그십 하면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넉넉한 배기량, 높은 출력 이런 걸 생각하고 기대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 G ninety 같은 경우에는 브이식스 육 기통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하나밖에 없었어요. 사실 과거에 오 점 영 리터 브이에잇 타우 엔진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래서 팔 기통 가솔린 엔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엔진은 에쿠스에 탑재되었었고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았던 정말 명 엔진이었습니다. 그래서 팔 기통 순수 가솔린 엔진이었는데 사실 뭐 환경 규제와 여러 가지 시대적 흐름에 맞춰서 뭐 엔진을 downsizing 하다 보니까 이제 팔 기통은 아예 단종을 시켜버렸고 이제 육 기통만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배기량이 낮아지다 보면 출력도 자연스럽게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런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오 점 영, 막 브이 트웰브, 벤틀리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 트웰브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약간 상징적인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도 아, 내 차 팔 기통이야, 내 차 십이 기통이야 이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아, 플래그십인데 육 기통? 이거 뭐 삼백만 원대 힘이 좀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에는 첫 차로 구매하시는 분은 결코 없고, 어느 정도 차에 대한 이 지식과 경험이 많이 쌓이신 분들이 이 차량을 구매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 점 영 리터 브이에잇 엔진을 단종시키면서 아, 이제 제네시스에는 육 기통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 좀 잘 활용해 보지 라고 고민을 하다가 나온 게 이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라는 겁니다. 그래서 배기량을 낮추면 출력이 낮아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필요했던 게 과급기 방식이었는데, 또 과급기에는 슈퍼차저와 터보차저가 있습니다. 터보차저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터보 엔진, 뭐 터보 이런 차량들이 다 터보차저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삼 점 오 터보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터보차저를 탑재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터보차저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모델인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슈퍼차저를 추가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G 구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한 방식을 쓰고 있는데 터보차저와 슈퍼차저를 같이 사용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뭐 터보 차량, 터보차저가 장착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배기가스압이 차오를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걸 우리가 터보 렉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엑셀을 밟자마자 반응성이 이렇게 즉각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의 delay가 있습니다. 그걸 또 해결하기 위해서 뭐 트윈 스크롤 터보라든지 뭐 기술력이 좋은 차량들, 슈퍼카 같은 차량들은 그런 기술을 넣기도 하는데, G 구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방식 말고 슈퍼차저를 적용하는 것으로 돌파구를 마련했습니다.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뭐 터보차저처럼 배기가스를 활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초반 응답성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저 알피엠 영역에서 반응성이 빠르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터보차저와 비교했을 때 저 알피엠 저속 구간에서 조금 더 강점을 가지고 있고 메리트가 있는 과급기 방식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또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기계식과 전동식이 있는데, 이 제네시스 G 구십에 들어가 있는 방식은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사십팔 볼트 electric, 즉 전동식 슈퍼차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기계식보다 무게가 가볍고 효율적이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길게 드리긴 했지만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슈퍼차저와 터보차저를 결합한 방식이다. 그래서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저속, 저알피엠에서 이렇게 엑셀을 밟으면 상당히 빠른 반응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속, 저알피엠에서 답답함이 없게 만들어주고, 이제 고속, 고알피엠으로 갈수록 터보차저가 개입을 하면서 또 쭉 밀어주는 힘이 존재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매력적인 그런 powertrain이다 라고 보면 되고, 브이에잇 오 점 영 리터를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모든 영역, 모든 알피엠 구간에서 좀 골고루 높은 토크를 내줄 수 있는 powertrain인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십팔 볼트 electric 슈퍼차저를 추가하게 되면 삼십오 마력이 상승합니다. 기존 원래 삼 점 오 터보는 삼백팔십 마력의 토크 오십사였어요. 그런데 사십팔 볼트 육백만 원을 추가해서 사십팔 볼트 electric 슈퍼차저를 적용하게 되면 사백십오 마력의 토크가 오십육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이 겨우 삼십오 마력 올랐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영역 구간에서 반응성이 굉장히 빨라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실영역 구간이라고 하면 낮은 알피엠, 이게 제가 그래프로 보니까 천 알피엠에서부터 거의 오십 토크 이상이 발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쭉 엑셀을 밟으면 지금도 한 천오백 알피엠, 이천 알피엠부터 토크가 쭉 발휘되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 크고 무거운데도 저속에서의 답답함이라든지 약간 둔감한 반응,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잘 정돈된 비엠더블유의 느낌이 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확실히 벤츠 S클래스의 반응성보단 빠르고, 저도 세븐 시리즈 아이 세븐 다 타봤지만 비엠더블유는 이것보다 좀 더 빠릿해요. 그래서 그 사이 정도의 아주 매끄러운 능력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플래그십 하면은 뭐 또 회장님, 나이 많으신 분들이 운전하기 때문에 좀 느긋하게 운전하실 것이다, 그래서 에이 이런 빠른 반응성이 뭐가 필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owner driven의 비율이 높고요. 그리고 직접 운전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는 운전을 재밌게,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해서 더 이상 답답하기만 할 필요는 없는 것이, 언제까지 안락하고 편안하기만 하는 걸 추구하겠어요. 이제 플래그십도 이렇게 엑셀을 밟자마자 빠른 반응성을 보여주면서 야, 제네시스도 이제 재밌게 탈 수 있네, 야, G 구십 이렇게 차 크기가 큰데 밟으면 쭉쭉 나가, 이렇게 이제 친구분들, 지인분들한테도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삼 년식으로 바뀌면서 핵심적인 변화는 바로 이것입니다. 스탠다드 휠베이스, 즉 숏바디 모델에서도 육백만 원을 추가하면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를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걸 선택했을 때는 이렇게 저속, 저알피엠 구간에서 엑셀을 쭉 밟았을 때 확실히 더 빠른 반응성을 느낄 수 있다. 운전의 재미도 조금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것이 G 구십 이십삼 년식 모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육백만 원을 넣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가 없는 G 구십도 시승기 전날 드렸었는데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벤츠의 느낌과 조금 비슷했습니다. 밟으면 좀 반박자 쉬었다가 쭉 밀어주는 느낌이 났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아주 알피엠이 낮은 그 순간부터 쭉 밀어주는 힘이 나기 때문에 좀 더 리니어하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속도를 낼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나는 owner driven용으로 이 차를 사는 거다 하신다면 이 옵션을 꼭 넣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 자체 이름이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십이 볼트 배터리와 사십팔 볼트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독일 차량에서 자주 접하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탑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정차했을 때 엔진 시동을 부드럽게 켜고 끄는 것도 도와주고 그 외 여러 가지 전자장비들도 개입을 하면서 좀 더 높은 효율을 보여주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사십팔 볼트 배터리를 통해서 뭐 효율이라든지 출력적인 부분도 보조를 해주고 슈퍼차저를 통해서 저속에서 저알피엠에서 조금 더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낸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컴포트 모드로 주행했는데 컴포트 모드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엄청나게 바뀌는 건 아니에요. 스포츠 모드로 바꾼다고 하더라도 기본 차량 세팅 자체가 막 그렇게 스포티하고 고성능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컴포트와 스포츠 사이의 갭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 옵션 넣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끼어들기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통 끼어들 때 저속 저알피엠에서 <laughs> 속도를 내잖아요. 그랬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저속에서 이제 높은 토크가 나오기 때문에 끼어들기 할 때 상당히 만족하면서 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G 구십의 서스펜션입니다. 이전 G 구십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없었고 G 팔십 같은 경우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지브이 팔십도 그렇고 제네시스에서는 최초로 현재 유일하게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인데, 아 이건 확실히 좋아요. 확실히 좋고 S클래스와 비교했을 때는 커다란 요철을 넘을 때 갑작스럽게 큰 pothole이라든지 이런 걸 만났을 때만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 방지턱을 넘을 때라든지 웬만한 컨디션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라는 느낌이 느껴진 서스펜션입니다. 그래서 이 승차감 부분은 전동화 powertrain이랑 결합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훨씬 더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서핑할 때 느낌이랑 좀 비슷해요. 서핑할 때 이제 파도를 기다리다가 파도가 이렇게 와요. 어, 온다 온다 하면서 이제 막 paddling 하다가 이제 쭉 미끄러지면서 딱 파도 위에 딱 서죠. 그랬을 때 뒤에서 쭉 밀어주는 느낌이 굉장히 매끄러우면서도 기분이 좋은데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막 힘을 내서 어거지로 밀어주는 게 아니라 되게 마치 이렇게 유영하는 듯한 매끄럽게 뒤에서 쓱 밀어주는 그런 승차감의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건 서스펜션만의 역할은 아닌 것 같고 이 powertrain과 서스펜션이 하모니를 잘 이뤄서 운전자와 탑승객들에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느긋하고 매끄러운 그런 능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 나인티를 타고 있으면 참 고급스럽고 편안하다, 안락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테리어 컬러 조합을 보면 진짜 너무나도 매력적인 조합입니다. 약간 그 구슬 아이스크림에도 이런 컬러 조합이 있잖아요. 브라운이랑 베이지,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그런 조합입니다. 정말 화사해서 눈이 부실 지경인 그런 인테리어 조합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트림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 멋지고요. 이 컬러 조합이라든지 특히나 소재 이런 부분들은 정말 수입 플래그십 세단이랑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인테리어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뱅앤올룹슨 저 트위터라든지 전반적으로 인테리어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데, 그런데 뭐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와 여긴 중앙 십이 점 삼 인치를 좀 너무 이렇게 분리시켜 놓지 않았나, 좀 탁 트여 있는 느낌이 없긴 합니다. 뭐 그런 부분은 뭐 디자인적인 뭐 호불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개인의 영역으로 남겨두기로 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에는 rear axle steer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뒷바퀴 조향, 후륜 조향 시스템인데요. 이건 특히나 유턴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주차할 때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고, 이 기능이 탑재된 차를 처음 타보시면 처음에는 좀 이질감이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랄까 약간 움직임 자체가 조금 달라요. rear axle steering이 들어가 있으면 뭐 S클래스도 그렇고 뭐 세븐 시리즈도 그런데 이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차가 뭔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안 가는 것 같고 약간 사선으로 가는 듯한 느낌도 나는 것 같고 굉장히 좀 독특하거든요. 근데 적응이 되면 확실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도 한번 누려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제네시스 지 나인티, g 구십 모델 타보니까 정말 차 좋다라는 말이 계속 타는 내내 나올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에는 뭐 차량의 기능이나 옵션, 이런 기술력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brand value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내가 일억 삼천, 뭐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주고 이 차를 샀을 때 내가 느끼는 만족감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아, 저분 정말 성공한 사람이구나, 정말 멋진 사람이다라는 느낌을 안겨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게 brand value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랬을 때 과연 제네시스 지 구십은 그런 느낌을 안겨주는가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 적어도 국내에서만큼은 충분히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내 한정으로 미루어 봤을 때 제네시스를 벤츠랑 거의 동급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벤츠도 좋지만 제네시스도 이제 좋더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brand value가 좀 예전보다 오 년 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많이 올라왔고, 제네시스가 적어도 국내에서만큼은 럭셔리 브랜드로서 자리를 잘 잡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서도 제네시스 하면 상당히 고급스러운 브랜드, 아, 사고 싶은 브랜드, 선망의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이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 G 구십을 탔을 때 S클래스까지의 만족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에 준하는 충분한 그런 만족감은 안겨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삼 년식으로 새롭게 출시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 G 구십 모델의 시승기를 전달드렸는데요. 뭐 엔진 powertrain이 바뀐 거 외에는 크게 바뀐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좋았던 부분을 남겨두었고 좀 아쉽다라고 느껴졌던 부분을 개선한 것 같은데요. powertrain을 중요시 보는 저 같은 사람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변화이자 고마운 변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하나밖에 없었던 powertrain 구성을 좀 머리를 잘 써서 두 개처럼 보이게끔 만든 것 같습니다. 정작 뭐 엔진 하나긴 하지만 그래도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라는 부분을 통해서 좀 더 다양성을 추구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타시더라도 이 차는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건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외관 같은 경우에도 카프리 블루라는 컬러에 내부는 브라운, 베이지 투톤이기 때문에 상당히 멋진 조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이 편에서는 인테리어, 옵션과 기능에 대한 리뷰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일 편에 이어서 이 편 시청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소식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